Okay, now you're sounding crazy.
You wanna go? Heaven can wait. Dipping your toe down to your face.
개인적으로 저도 이거 많이 먹습니다.
You do me this way, looking so phenomenal. Hit me like a kick to my abdominal.
이런 운동을 안 하고 대회 나가죠? 물론 뛰어도 돼요. 부상이 와요. 왜? 체력이 안 되는 거 억지로 뛰잖아요. 근데 이런 연습을 하고 대회 나가. 어떻게 해요? 웃으면서 뛸 수 있어요. 체력이 되니까 완주를 할 수 있잖아요. 지금 오십 개 했는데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미치겠죠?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근데 이거 진짜 거짓말처럼 한 달 연습하죠? 대회 나가봐요. 여러분이 어느 정도 체력이 좋아지냐? 풀코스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서 남들 그쪽, 나는 안 걸어. 나는 그대로 가요. 왜? 체력이 좋으니까. 그냥 꾸준히 갈 수는 있다니까. 단지 속도 안 난 것 뿐이지. 재밌습니다, 달리기가. 그리고 기록이 땡기지잖아요. 미칩니다. 왜? 풀코스 다 하고 싶어가지고 풀코스만 찾아가요. 이게 해보면 하거든. 진짜 기록 땡기지고. 그러면 어떻게? 서브쓰리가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시작이야.